나만 알고 싶은 유튜버 모두가 알게 된 유튜브의 주인공 소만정입니다. 23 또띠가 1월 20일, 이제 딱 한 달 남았죠. 그럼 그때부터 투표를 시작한다고 합니다. 그때부터 투표를 시작해가지고 이제 각 포지션별로 이제 인기가 가장 많은 선수들, 이제 되도록이면 잘한 선수들이 뽑히겠죠. 뭐 이제 스트라이커 같은 경우는 이제 뭐 벤제마 이런 선수들은 거의 확정적인 것 같고, 뭐 키퍼도 뭐 쿠르투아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뭐 알리송이 될 수도 있었겠지만 월드컵 우승했다면, 하지만 요번에 떨어져서 아쉽게 알리송은 되지 못할 것 같고, 일단 각 포지션별로 선수들을 봐보면요. 이제 수비수부터 한번 보면, 뭐 이제 테오, 이제 제가 쓸만한 선수들은 뭐 이제 테오도 있을 수도 있고, 그리고 카르발 아니면 또 누구 있냐, 리디거 정도 이런 선수를 쓰지 않을까 싶습니다. 하키미? 뭐 근데 저는 하키미 같은 선수는 아마 쓰지 않을 것 같긴 해요. RB, LB다 보니까 센터백으로 쓸만한 선수, 저는 보통 첼레아를 많이 쓰기 때문에 첼레알 선수들이 좀 많이 눈에 들어오고요. 그리고 한번 슬쩍 보세요. 이제 선수들 누구누구 있나, 이거 튜브 캐시 살짝 낮춰 작게 해주고, 그리고 그 다음에 미드필더는 이렇게 있는데, 아쉽게도 손흥민 선수가 없지만 아마 우리나라에서 이제 피파가 이제 23 토티가 업데이트 될 때쯤이면 아마 손흥민 선수도 예외로 이제 추가로 한 명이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근데 아마 우리나라다 보니까 투표로 손흥민 선수가 지진 않을 것 같아서 무조건 손흥민 선수는 23 토티로 나올 것 같고요. 뭐 그나마 예상해보자면 뭐 덕배도 나올 수 있을 것 같고, 덕배도 뭐 거의 무조건 나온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크카모에서도 조금 한 명쯤은 충분히 나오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렇게 선수들 한번 여러분이 한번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마지막으로 스트라이커는 7명 중에 3명이 될 텐데, 근데 마네가 없어서 살짝 의외였어요. 마네는 당연히 있을 줄 알았는데 마네가 요번에 뭐 월드컵 부상도 있고 해가지고 요번에는 못 나온 것 같고, 아마 벤제마, 음바페까지는, 벤제마, 음바페, 레반 이렇게 3명이 사실 원래 정배였거든요. 이렇게 3명이 원래 정배였는데 요번 월드컵 또 모릅니다. 지금 아르헨티나가 결승을 올라갔는데 메시가 결승에서 우승을 해버린다 하면 또 이제 메시 팬들 분들이 정말 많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아마 벤제마, 메시, 음바페 이렇게 3명이 될 수도 있을 것 같고, 아니면 벤제마, 레반, 메시 이렇게 3명이 될 수도 있지 않을까 싶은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3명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벤제마, 메시, 음바페. 근데 진짜 충격적인 사실. 이적 시장을 살짝 보시면, 벤제마가 지금 최고 오버롤이 109예요. 109. 109거든요. 근데 지금 보면 21 또띠부터 한번 볼까? 20 또띠부터 볼까? 20 또띠 같은 경우는 가장 높은 오버롤이 102로 나왔어요. 102. 그죠? 102로 나왔었고, 더브라이너는 20년도 때부터 계속 있었구나. 진짜 꾸준히 잘한다. 노미니도 한번 보면, 노미니는 아마 최고가 101, 이렇게 98. 노미니는 최고가 98이었습니다. 손흥민 선수가 제일 좋게 나왔었고, 그 다음에 21을 볼까요? 21? 21 또띠를 보면 가장 높은 오버롤이 106. 102에서 106으로, 씨, 뭐야, 능력치 순으로 봐야지. 4가 올랐습니다. 4. 그죠? 많이 올랐습니다. 4 정도 올랐으면 많이 올랐고, 그 다음에 21 노미니를 보면 102, 102로 나왔습니다. 아, 102가 아니라 103이네요. 높은 수로 보면 103. 그러니까 약간 이제 최고 오버롤이 한 3 정도 차이 나게 나오는 것 같아요. 그리고 21을 보면 지금 계속 4씩 올라가고 있죠. 이건 제가 말 안 해도 아마 다들 알고 계실 거예요. 4씩 올라가다 보니까 110이었어? 아, 그럼 그 다음은 얼마야? 102, 106, 110, 그 다음에 114가 나오지 않을까 예상을 하고 있는 거죠, 사람들이. 그리고 노미니도 한번 보시면 또띠 최고 오버롤이 110이었으니까 노미니는 107, 3 정도 낮게 나왔습니다. 그러면 요번에는 만약에 얼마로 나온다고? 110에서 최고 오버롤 4가 올라간 114, 114로 나오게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노미니 같은 경우는 111 이렇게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야, 근데 114로 나오면, 야, 1카가 114면 지금 22토츠 은카랑 오버롤 1밖에 차이가 안 나요. 그러니까 이거 1카랑 뭐야 23 또띠 1카랑 레알 엠버서더 은카랑 오버롤이 같아지는 겁니다. 그러면 진짜 이게 시세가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그 은카는 그냥 아이콘급이다라고 생각하고 아마 한 거의 1% 가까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왜냐면 생각해봐. 오버롤 6 차이가 나야 되는데 1카랑 은카가 114로 나오면 은카 오버롤이 120이에요. 120. 야, 지금 120인 은카 오버롤이 있나? 아, 야, 120 은카가 없어. 와, 잠깐, 호날두가 얼마죠? 118 이상은 하나 좀 있죠? 119, 가장 높은 게 119야. 근데 진짜 사람들이 예상하는 대로 1카 오버롤 114로 나오잖아? 야, 그게 가능한가? 아이콘 펠레보다 좋아요. 그래가지고 와, 진짜 이거 나오면 역대급 카드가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고, 진짜 섭종인가? <laughs> 섭종무새가 될 것만큼 진짜 말도 안 되는 끝판왕 공격수가 나오겠네요. 그러면 이제 레알 대장 공격수는 호날두가 아닌 벤제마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왜냐면 호나우두 같은 경우도 가장 높은 게 얼마야? 112, 1카 오버롤이 112인데 114로 나온다? 그러면 진짜 얘네들 가격이 오히려 떨어져서 이거 사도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 진짜 저도 벤제마가 만약에 114로 나온다고 치면 한번 꼭 써보고 싶네요. 그리고 만약에 그런 애들이 나온다면 얘네들이 조금 가격이 떨어질 수 있지 않을까라는 살짝 기대감을 한번 가져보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근데 갭 차이가 너무 커가지고 이거 쓰던 분들이 걸로 쉽게 넘어가지는 못할 것 같아. 그래서 막 가격이 엄청 떨어질 것 같지는 않은데 그래도 이거 써보고 싶은 사람 유저로서 가격이 조금 떨어지면 좋겠다라는 기대감을 가지고 있네요. 여러분도 한번 예측해보세요. 이제 공격수, 미드필더, 수비수 각각 한 3명 정도씩, 3명 정도씩만 딱 맞춰보세요. 골키퍼까지. 그래서 공격수 3명, 미드필더 3명, 수비수 3명, 그리고 골키퍼 1명 한번 맞춰보셔가지고 나중에 한번 맞추시는 분이 있으면, 다 맞추시는 분이 있으면 나중에 뭐 재밌게 한번 이벤트를 열어보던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그냥 이 영상에는 그냥 취미로 그냥 재미로 댓글 한번 달아주시고 다음번에 23 TOTY 투표 시작하게 되면 그때 한번 문상 이벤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튜브캐시 한 번씩 플레이스토어 들어가셔서 가입하시고 소만정 추천인 해주시면 유튜브 광고 스킵 가능하고요. 그리고 이제 유튜브 시청만 해도 돈이 포인트가 쌓여서 그 포인트들로 기프티콘 구매해서 사용할 수 있으니까 소만정 추천인 입력하시면 바로 7000 캐시 지급해드리니까 꼭 많은 가입 부탁드릴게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소만정 LOL 채널까지 구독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